일단 모인 금액 이백육십만 원 정도 모였고, 아마 내가 예상했을 때는 펀딩 끝날 때쯤만 그래도 한 삼백 훨씬 넘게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니까, 그래도 뭐가 됐건 두 달 동안 뭐 한 대략 직장인 월급 정도의 수익화를 어떻게 만들어냈네.
부담. 첨삭하면서 벌었던 돈 합치면 거의 이백팔십 정도 되는 거잖아, 값이? 그거보다 훨씬 적었어, 월급이. 내 월급을 뛰어넘었어, 지금.
어. 사업을 해서 첫 주문이 들어올 때까지가 정말 내가 생각했을 땐 제일 힘들어. 사업의 모든 과정 중에서. 와, 진짜 어떡하냐. 이거 뭐, 이거 뭐 잘 됐다고 조작이라도 해야 되나. <laughs> 이거 그 까오가 너무 떨어지니까 진짜 큰일 났다. <laughs> 자, 거의 한 달 만에 돌아온 다마고치.
귀엽죠?
우리가 저번 마지막 영상에서 이제 첫 수익을 내면 돌아온다 했는데 첫 수익을 낸 지는 꽤 됐고 <laughs> 이제, 이제 우리가 거의 두 달을 잡고 생각했으니까, 근데 거의 이제 두 달을, 두 달이 거의 끝나가고 있지.
<laughs>
대충 지금 뭐 성과가 꽤나 나왔지. 이제 주문이 막 계속 계속 들어오고 있고, 최근 들어서 계속 주문이 이제 조금씩 막 이렇게 들어오지.
아, 응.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지금 너가 회사 다니면서 사실 내가 주고 싶은 만큼의 많이 과제를 못 줬어. 너가 이제 그거를 잘 할 수가 없었으니까.
음. 거기서 더, 더 줄라 그랬었다고?
아유, 과제는 나 원래 더 있어야지.
<laughs> 무서운 사람이네.
<laughs>
<laughs> 지금도 그거만 하기 힘든데.
근데 이제 지금같이 인스타나 블로그가 약간만 활성화가 돼서도 이렇게 주문이 들어온다는 거야. 근데 만약에 너가 인스타 팔로워 만 명 되고 막 유튜브 막 팔로워 막 구독자 만 명 되고 하면 주문이 얼마 들어올까?
엄청 많이 들어오겠지?
그치, 엄청 많이 들어오겠지.
아, 나 이거, 이거 꼭 얘기하고 싶어. 내가 아까 이거 시작하기 전에도 이게 되네라는 말 했었잖아. 나 진짜 감동받았던 게 그 경력직 자기소개서 첨삭 서비스 그거 신청하신 분이었거든?
음,
근데 그분이 어떻게 알고 들어오는지 진짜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여쭤봤어. 어떻게 알고 왔냐, 나를 어떻게 선택했냐라 물어보니까 인스타그램에 검색해가지고 내가 제일 위에 떠서 들어가 봤는데 후기도 좋고 막 인스타그램 올린 거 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했다면서 나 진짜 감동받았어.
음. 어.
와, 진짜 내가 맨날 혼자 집에서 막 이러면서 릴스 찍고 했던 게 다 되는구나.
일단 뭐 그거 빼고도 지금 펀딩 하는 것도 되게 순탄하게 잘 되고 있고, 일단 모인 금액 이백육십만 원 정도 모였고, 아마 내가 예상했을 때는 펀딩 끝날 때쯤만 그래도 한 삼백 훨씬 넘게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니까, 그래도 뭐가 됐건 두 달 동안 뭐 한 대략 직장인 월급 정도의 수익화를 어떻게 만들어냈네.
부담. 오.
뭔가 근데 우리가 처음에 그 계약서 쓰고 막 금융 플랜 짰잖아. 그때 솔직히 뭔 생각 있어?
안 믿었지. 그래서 아, 나 이거 하다가 그냥 회사 되면은 다른 회사 가면 이직해야겠다 이 생각하고 있었어.
<laughs> 빠따 <laughs> 빠따 가져야겠는데. 어.
그리고 그, 좀 웃긴 얘기긴 한데 내가 잠깐 회사 다녔었잖아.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공백기가 무서워서 이게 도전했던 것도 있고 한데 내가 일했던 업계가 처음에 초봉이 엄청 낮아.
음, 음.
그래서 지금 펀딩한 금액 이백육십만 원 정도고 내가 지금까지 참석하면서 벌었던 돈 합치면 거의 이백팔십 정도 되는 거잖아, 값이? 그거보다 훨씬 적었어, 월급이. 내 월급을 뛰어넘었어, 지금.
어. 처음에 뭔가 이걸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게 안 믿겼겠지만 수익이 났잖아. 그리고 또 안 믿기겠지만 그 수익이 굉장히 기하급수적으로 커지는 순간이 오거든. 그 순간이 언제일지는 뭐 모르겠지만 너가 이제 에스엔에스를 얼마나 좀 더 열심히 하고 하는 거에 따라서 그거는 시점이 좀 더 앞당겨질 수도 있고 뭐 뒤로 갈 수도 있겠지만 그런 순간이 와. 이제 근데 그런 순간엔 좀 과감하게 뭐 퇴사를 하거나 아니면 자기소개서 쪽으로 좀 더 커리어를 잡아갈 수도 있겠지. 지금까지 다마고치를 하면서 되게 좋았던 점과 힘들었던 점 어떤 게 있어?
일단 힘들었던 점부터 <laughs> 얘기를 하자면 일단 불신. <laughs> 이게 될까 하는, 그러니까 믿었지만 안 믿었던 느낌이었어. 안 믿었다 해야 되나?
자, 잠깐.
<laughs>
여기서 진짜 할 말이 있는데 원래 내 코칭의 원칙이 있어. 나는 절대로 무료로 누군가 가르쳐주지 않아. 음. 왜 그러냐면 나는 항상 그 상호 교환의 법칙이 있어야 되는 생각 때문에 내가 돈을 받는 거를 넘어서 이 사람도 나한테 배워서 이 사람이 잘 돼야 나도 더 좋을 거 아니야? 나도 실제적으로 그 사람한테 도움을 주고. 근데 돈을 안 내는 사람들은 자기가 뭔가 잃는 게 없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람한테 쏟는 에너지보다 그 사람은 여기에 대해 쏟는 에너지가 적을 수밖에 없어. 왜냐면 나는 이 사람 잘 되게 해야 되는데 이 사람 돈을 안 냈으니까. 음, 그래서 솔직히 나도 좀 걱정을 많이 했지만 대신 우리가 뭐 벌금을 걸고 뭐 그런 게 있었지. 그래도 솔직히 내가 생각했을 땐 나도 이제 너가 돈을 안 냈으니까 큰 기대는 안 하긴 했는데 내 예상보다 훨씬 잘해줬어. 그러니까 나는 원래 항상 수강생들이나 사람들에게 굉장히 많은 거를 요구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다 하지 못할 걸 알고 있어.
오.
그러니까 어차피 사람들은 백 퍼센트를 하기가 어려워.
아.
그래서 나는 그 사람들한테 항상 절반 이상만 해도 어느 정도 평타치 따라올 수 있을 만큼의 과제를 내줘. 내 눈에 있는 큰 이물질을 안 보여도 남의 눈에 눈곱은 잘 보인다고. 나는 원래 좀 그 기준이 되게 높아.
음. 음.
수강생들한테도 그렇고. 그것만큼은 완벽히는 못 따라왔지만 그거를 감안하고서라도 너가 너무 잘 따라왔다.
내가 드디어 한 그, 근 취준을 하면서 이 년 동안 난 성과를 못 내는 사람이라고 되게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어쨌든 한 거잖아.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금융치료 다 떠나서 그냥 그게 마음이 치료가 된 것 같고.
내가 생각했을 때는 <laughs> 나는 사선을 넘었다라고 표현하는데 그 사선을 정말 잘 넘은 게 뭐냐면 사업을 하게 되면 되게 불확실한 삶을 살게 돼. 어쩔 수가 없어. 너가 이거 하면서 계속 불안하고 믿기지 않았고 했던 것도 당연한 거야. 근데 그거는 모두가 당연하지만 거기서 나는 어떤 차이가 난다 생각하냐면 사업을 해서 첫 주문이 들어올 때까지가 정말 내가 생각했을 땐 제일 힘들어. 사업의 모든 과정 중에서.
그러니까 첫 궤도에 오르기까지가, 그때까지가 <laughs> 그 수많은 불안과 의심과 <laughs> 이게 될까 관둬야 되나 하는 생각들이 엄청 드는데, 그러니까 그 자전거의 첫 바퀴 굴리기가 제일 힘들고 바퀴 굴러가면 그 다음부터 좀 더 가속력 빨리 붙고 하는 것처럼 이것도 진짜 똑같은 건데 너가 무튼 간에 그 바퀴를 굴려서 지금은 가속도가 붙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실 너가 앞으로는 지금까지 했던 과제를 좀 더 체계화해가지고 그 좀 더 절대 수를 더 늘려가고 몇 배로 더 과제를 하게 된다면 사실상 이제는 계속 가속도가 붙을 일만 남은 상태다. 너가 되게 불신하던 그 순간에서 이게 아 되는구나라고 생각한 그 순간을 만들어줬다는 거에서 일단 나는 만족을 하고.
이거를 제대로 못했던 게 너무 아쉬워, 지금은. 지금 그때 첫 시작을 더 열심히 했었으면은 지금보다 더 그러니까 그게 조금 아쉬움이 있어서 다시 <laughs> 약간 농담이고 그냥 조금 더 끝날 때까지는 더 빼먹어야겠다 이런 느낌인 거지.
훨씬이지. 사업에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 착각하는 게 뭐냐면 사업이 뭔가 <laughs> 되게 그 이렇게 쭉 대각선으로 상승한다고 생각을 하는 사업 곡선이 전혀 그렇지가 않거든. 사업은 어떻게 상승하냐면 쭉 가다 갑자기 부악 이렇게 가는 게 사업이야. 아 진짜로 이래. 뭐 유튜브나 인스타나 똑같고. 그래서 내가 하루에 한 개 올리던 걸 세 개씩 올리잖아. 그러면 세 배로 성장하는 게 아니야.
응, 응.
똑같이 성장하다 갑자기 삼십 배, 백 배로 성장하는 게 사업이거든. 사실 그 확률을 계속 높여가는 싸움인 거고. 지금부터 너가 더 할 거는 지금까지 온 길이 잘 오고 있는 길들이니까 좀 더 이제 양을 늘려가지고 확률을 더 높여가는 게임을 하면 될 것 같고, 사실 다마고치가 되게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나도 막상 하다 보니까 이게 똥줄 타더라고. 그러니까 나는 당연히 거짓말을 친 건 아닌데 한 달 정도까지 우리가 주문이 안 들어왔잖아.
음, 맞아.
솔직히 근데 그때 내, 나는 이제 원래 사람이란 게 자기 생각대로 안 되면 남 탓을 하게 돼 있어. 난 그때 뭔 이제 마음속으로 솔직히 뭔 생각했냐면, 아 미경이가 뭔가 내가 내준 과제를 백 퍼센트 못 따라와가지고 주문이 안 나오는 거다 라고.
<laughs> 너무하네.
근데 원래 사람이 힘들면은 남 탓하게 돼 있어.
맞아, 맞아. 근데 그럴 수 있지.
왜냐면 그 순간 너무 힘드니까, 힘든데 내 탓까지 해버리면은 그게 더 이제 동굴로 들어가 버리니까. 그래서 그런 생각을 했음에도, 하지만 근데 솔직히 그건 다 내 탓이야. 왜냐면 내가 좀 더 시스템을 잘 만들고 좀 더 너를 더 보채고 <laughs> 거기에서 채찍질을 하고 했어야 되는데 못한 건 다 내 탓이니까. 그래서 막 중간에 어떤 생각도 했냐면, 와 진짜 어떡하냐 이거 뭐 이거 뭐 잘 됐다고 조작이라도 해야 되나. <laughs> 이거 그 까오가 너무 떨어지니까 진짜 큰일 났다. 그래도 아 안 되면 그냥 안 된 대로 솔직하게 말하고 뭐 다마고치 또, 또 하든 뭘 하든 해야겠다 했는데 잘 돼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고. 이제 근데 릴스가 지금 막 몇만 이렇게밖에 안 돼봤잖아. 이제 막 십만 가고 어쩌다 백만 가는 것도 생겨. 그때가 되잖아? 진짜 막 주문이 뚜끄뚜끄뚜끄 이렇게 들어온다.
아, 무서워.
할 수 있겠지?
진짜 짜릿할 거야.
<laughs> 행복회로 이렇게 들리면서.
뭐가 됐건 다마고치는 대략 두 달 정도 해가지고 삼백만 원 조금 안 되게 지금 일단 지금까지는 수익을 만들었고, 뭐 앞으로는 더 수익이 커지기를 기대하고, 사실 궤도에 어느 정도 올랐다고 봐요. 저는 루틴화가 됐기 때문에. 여기서 이거는 사실 뭐 돈적인 부분보다도 도레미님을 좀 도와주고 싶었던 마음도 있었고, 좀 뭐 주제 넘을 수도 있지만 뭔가 그런 경험을 시켜드리고 싶었고, 또 이걸 보는 사람들에게도 실제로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뭔가 대략적인 이게 왜냐면 조회수가 잘 나올 거라 생각은 안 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어떻게 이렇게 마무리를 잘했고, 나중에라도 이게 조회수가 많이 나오고 궁금해하신 분들이 많으면 추가적으로 영상은 더 찍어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그 나 마지막 하고 진짜 이거 진짜 <laughs> 하고 싶은 말인데 그 처음에 진짜 완전 처음에 그러니까 오빠가 무슨 사업 하는지 잘 모르고 했을 때는 막 그렇게 그냥 인스타그램에서 이렇게 좀 보면서 뜨잖아 나한테도. 근데 어, 이 뭐, 뭐 하길래 이렇게 돈을 잘 버는 거지 싶었거든? 근데 <laughs> 투자할 만한 것 같아. 나 나중에 돈 많이 벌면은 내가 돈 내고 수강하고 싶을 정도였어. 이거 진짜 진심이야. 광고 아니고 진짜 지인 찬스 이런 거 아니고 그걸 많이 느꼈던 것 같아.
너가 에스엔에스를 해보니까 약간 이 생각 들지 않아? 나 팔로워 백 명인데 이 정도 버는데 이 팔로워 삼만 명이면 얼마 벌지? <laughs> 이런 거.
계, 계산해봤지. <laughs> 계산해봤지. 지금 백 몇 명에서 한 명이 주문이 들어왔으니까 이거 몇 배 뛰면 몇 명이 들어오겠나 이러면서 그랬어.
어. 그치. 마지막을 웃으면서 찍을 수 있어서 다행이네요.
진짜. 아.
사실 마지막에 초상집 분위기일까봐 졸라게 걱정했는데 뭐가 됐건, 근데 아직 다마고치 기간이 아예 끝나지도 않았어요.
아.
이십육 일까지인가니까. 근데 뭐 영상 찍는 것보다 좀 더 사업적인 거에 집중을 하고 싶어가지고 일단 마지막 영상을 먼저 찍는 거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전거 바퀴가 굴러가기 전에 포기한단 말이야. 자전거 바퀴가 안 굴러가니까 이제 남 탓을 하기 시작해. 뭐라고 하냐면 이 자전거는 이제 체인이 녹슬어가지고 안 굴러가는 거야.
<laughs> 나무 자전거야 이러면서.
이건 이, 이 자전거는 뭐 무거워가지고 안 굴러가는 거야. 그러니까 차, 페달을 굴려보지도 않고. 음, 근데 너는 뭐가 됐건 페달을 굴렸으니까 사선을 넘었다. 지금은 이제 궤도에 들어섰으니까 이제 좀 더 스피드만 높이면 된다. 앞으로도 또 제가 이제 사업에 대해 많은 인사이트 전달해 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마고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